어, 제목이 뭐였어?
쿵푸 판다요.
어?
쿵푸 판다 사 번째.
뭐라고?
시즌 쿵푸 판다 네 번째.
음, 재밌었습니까?
네.
음, 알겠어요. 우산을 핍시다. 비가 많이 와요. 음, 가, 나가.
할머니.
음, 쭉쭉 가, 앞으로.
왜 더 많이 오는 것 같아? 비가 가서.
아니, 얘들아, 팝콘 먹고 되겠어?
네. 네.
음.
예이.
사. 하면 되지.
어?
이것도 이것도 검은색. 검은색. 몰라 예쁜데.
어? 마음에 드는 거 한 개 투척됐어. 근데 이거 너무 세워져 있어야 돼.
조금 깨끗한 네 개 사야겠다.
어.
얘네한테 말, 얘네한테 말해.
야, 무양통 하나 남았어. 무양통 하나 남았다. 너 살 거야?
이거
야, 무양통 하나 남았어. 무양통 하나 남았어.
하나 아니에요. 두 개예요.
아하.
야, 모양새 두 개 남았어. 야, 이제 하나다. 이제 하나.
야, 이제 하나 남았어. 나 한 개 더 가지고 올게. 아니야, 근데 이거 너무 그 넣을 게 없어. 근데 넣을 게 없어.
야, 넣을 거 없으면 팔아. 천오백 원.
부모님들이 배당금을 지급받아 절차에 따른 것이지 사회가 용서가 있었던 건 아닌 만큼 언행에 반영해야 건 충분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잘 먹겠습니다요.
와이티엔 김철입니다.
왜 보고 있어?
좋아요, 먹어.
아울러 대학 시험이나 모의평가 시험 출제에 참여한 교사가 사설 학원과 무면 거래 등에 나선 경우
먹어, 먹어 더. 맛있게 드십시오.
이걸 하려면 숟가락이 필요하다.
교육부는 이런 내용이 담긴 교육공무원 직무의
숟가락? 숟가락.
음.
양형 등에 관한 규칙 일부 개정령안에 다음 달 십팔 일까지 입법 예고한다.
저 돈가스를.
무산되는 경우도 존재했는데요.
아이고, 잘 먹네.
한 미국 입양 동포가 연락이 닿지 않은
다 내 거야.
아이고, 잘 먹네.
다 내 거야.
친할머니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면서 사연을 보내왔습니다.
내 거.
함께 보시죠.
욕심 부리면 안 돼.
I'm a Korean guy.
니도 부리잖니.
경기도 부평이에요.
아, 뜨거.
Um, and I'm here really because I'd like to continue with my breast cancer.
아, 뜨거.
You know, I did some searching.
숟가락
색을 불렀어야 되는데.
You know, 있어서 교육의 작은 소식을 전합니다.
아, 됐어.
우리가 원한 거 겁나 빠르게 먹는데 현실.
아산에서는 수평사가 예방 활동했는데요. 그리고 차츰 중부지방의 빗줄기도 굵어지고 있어서인지 수도권 내에서는 소강 구간도 많았습니다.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도보부터 밤사이에는 경기 북부 지역에도 강한 비가 내렸고요. 중북부 지역에도 호우특보가 부과됐습니다. 지금까지 제보 공간은 육백사십오 명으로 줄었고 남해안에도 백만 일수 안팎의 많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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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침 났어.
서울시 흥선동에서 가까운 무정박물관에 들어서고 있는데요.
그나마 좀 쉴까? 조커 같아. 치워. 날라가. 센티미야 너가? 넌 뭐야, 소심이야 뭐야? 아씨, 야 이거 초사토치야.
이번 정류장은
아, 미안해. 맞아.
서울 충무의원입니다.
미안해. 야, 너 바지 잠깐만.
너 안경 안 깨졌어?
바지를, 아 이거 안경을 모르고 쳐버렸어요. 나 그냥 너희들끼리 사이좋게 있는 거 찍으려고 했단 말이야. 뭔데?